자, 이번 시간에는 연립부등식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립부등식. 자, 연립부등식이니까 말 그대로 부등식이 두 개 있는 게 되겠죠. 부등식이 두 개 있는 게 돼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되겠죠. 이엑스가 사보다 크다, x 플러스 삼이 칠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연립부등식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연립부등식은 두 개, 식이 두 개인 거거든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뭐냐 그러면 연립부등식 어떻게 푸느냐, 계속 하는 말이지만 방정식 부등식은 푸는 법을 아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연립부등식은 어떻게 풀면 되냐 그러면 각각 풀어서 공통 부분을 찾으시오. 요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됩니다. 각각 풀어서 각각 풀어서 공통 부분을 찾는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연립부등식 풀라는 말은 이렇게 일 번씩, 이 번씩 있으면 일 번 따로 풀고 이 번 따로 푼 다음에 두 개의 공통 부분을 찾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번씩 풀어보면요. x가 이보다 크다가 나오죠. 풀어보면 이 번씩 보면 어떻게 돼요? x가 사 이하가 된다. 그럼 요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 어딘지를 갖다가 수직선상에 그려보면 됩니다. x가 이보다 크거나 이보다 크다. 이보다 크다. 이는 안 들어가니까 비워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사보다 작거나 같다. 들어가니까 여기 색 칠. 여기는 똥 비워주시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면 두 개의 공통 부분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공통 부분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등식을 풀면 이보다는 크고 x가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연립부등식을 풀 때는 각각 풀어서 공통부분이다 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런 연립부등식 모양을 몇 가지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게 있어요. 이엑스 빼기 오, 그 다음에 삼 엑스 빼기 일, 그 다음에 x 더하기 칠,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것도 연립부등식인데요. 왜 연립부등식이냐 그러면 이 녀석과 똑같은 말이 뭐냐 그러면 앞에 거 두 개, 그 다음에 뒤에 거 두 개, 요렇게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앞에 거 두 개 하는 거랑 뒤에 거 두 개, 앞에 거 요렇게 두 개에서 부등식 한 개 뽑아내고 그 다음에 요렇게 해서 부등식 한 개 뽑아내는 거 똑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나오면 얘를 갖다가 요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풀어주셔서 역시 일 번, 이 번 했을 때 일 번 따로 풀고 이 번 따로 풀어서 공통분 해주면 되겠죠. 자, 일 번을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풀어보면 어떻게 됩니까? 일 번 풀어보면은 자, 넘기면 마이너스 x가 사가 되겠죠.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x가 사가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요거를 풀면은 어떻게 된다? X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가 답이 되겠고, 두 번째 식을 풀면은 이엑스가 팔이 돼서 x가 사보다 작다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수직, 수직선상에 그려보면 마이너스 사보다 크다가 일 번, 사보다 작다가 이 번. 그래서 일 번과 이 번의 공통부분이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사에서 사. 요렇게 기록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기억하세요. 각각 풀어서 공통부분이다. 자, 그 다음 또 이번에 어떤 거 해볼 거냐 그러면 이번에는 절대값 포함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절대값. 자, 절대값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걸 한번 풀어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절대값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의미 자체가 어, 원점부터 거리를 의미하거든요. 그럼 거리가 이보다 작다란 말이 되니까, 자, 요거를 기억해 두세요. 요거랑 똑같은 말이 뭐냐 그러면 마이너스 이에서 x가 이가 되는 거예요. 이거 답을 적어주면은 되게 당연하게 아는데 막상 문제 풀려고 하면은 잘 생각이 안 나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것이 절대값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등호 들어가야 되겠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x가 마이너스 이 이상 이 이하다. 요걸 갖다가 꼭 기억해 두시고 문제를 풀어보겠는데, 그래서 이엑스 빼기 일이 삼보다 작다. 이런 부등식을 풀라 나오면 똑같이 아까 여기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면 돼요. 이엑스 빼기 일이 어디서 어디 사이다? 마이너스 삼에서 삼 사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 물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 요렇게 한 개 뽑고 요렇게 한 개 뽑아 해도 되, 되긴 됩니다. 그렇게 하죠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마이너스 삼, 이엑스 빼기 일 한 개 뽑고 이엑스 빼기 일, 삼 이렇게 뽑아가지고 뽑아서 일 번, 이 번 두면요. 자, <coughs> 일 번 풀면 어떻게 나와? 일 번 풀면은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나오고, 이 번 풀면은 x가 이보다 작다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의 공통 부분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는 커야 되겠고 이보다는 작아져야 되겠으니까 우리가 구하는 답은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쉽게 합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연립부등식 각각 푸는데, 각각 푸는데 요런 거 나올 때는 요렇게 푼다라는 거고, 절대값 처리는 요렇게 해서 다시 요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어쨌든지 간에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것이 뭐냐 그러면 연립부등식은 각각 풀어서 공통부분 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제 부등식에서 제일 이제 머리 아픈 거 한 놈이 있습니다. 제일 머리 아픈 거 바로 절대값이 두 개 나오는, 물론 세 개도 할 수 있긴 한데 자, 이거거든요. 이거 이제 조금 골 때리는 상황이 발생해요. 자, 얘를 하기 위해서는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조금 연습해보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풀기 전에 뭐를 해야 되냐 그러면, 자, x 빼기 일이라는 것은요, x 빼기 일이라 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예요. x 빼기, x 빼기 일이 되기도 하고 일 빼기 x가 되기도 해요. 언제? x가 일 이상일 때, x가 일보다 적을 때. 무슨 말이냐? 절대값의 의미가 절대값 안이 영보다 크면은 영보다 크면은 그대로 나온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절대값 삼 하면 삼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절대값 마이너스 삼 하면 삼 나오잖아. 이게 영보다 크면은 그대로 나오고 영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x가 일보다 크면은 절대값 안이 양수이기 때문에 그냥 나오고요. 일보다 적으면 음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요. 쌤, 등호는 왜 여기부터 이라고 말을 묻는 친구 있는데 등호는 여기부터 여기부터 관계없어요. 어차피 영인데 뭐. 영이는 플러스이나 마이너스이나 그다음에 똑같다 이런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보면 얘를 처분하기 위해서는 x가 일에서 일보다 크다 작다 해줘야 되고, 얘를 처분하기 위해서는 x가 이보다 크거나 작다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일이 있고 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앞에 놈은 일을 경계로 나뉘고 뒤에 놈은 이를 경계로 나뉘니까 전체 부분을 세 개로 짜게서 생각해 보자. 세 개로 짜게서 일 번 영역, 이 번 영역, 삼 번 영역. 왜 세 개로 생각하느냐? 자, 요거를 요 안에 거, 요 안에 거, 요 안에 거를 갖다가 뭐 A라 두고, 뭐 파란 걸로 두고, 요걸 갖다가 빨간 거로 둔다면, 빨간 거로 둔다면 x가 일보다 큰 부분에서는 파란색은 무조건 부호가 뭐가 돼야 돼요? 플러스가 돼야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가 돼줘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b는 이보다 큰 쪽에서 플러스가 될 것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가 돼주겠죠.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x가 일보다 작은 경우에는 절대값 안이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앞에 거는 일 빼기 x, 뒤에 거는 이 빼기 x로 나와준다. 이렇게 나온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요거 풀면은, 풀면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요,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와요. 풀면은 나오는 거니까 이거는 생략할게요. 자, 근데 우리가 했잖아요. 마이너스 이가 어디 있어요? 마이너스 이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긴 한데 우리가 찾는 게 일 번 영역에서만 찾았기 때문에 요까지만 생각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 찾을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작은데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해줘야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 번 부분에서는 이 번 부분에서는 얘는 플러스고 얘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마이너스 x가 나오겠죠. 이게 칠이냐? 오, 딱 되니까 일이, 어, 이거는 맞네. 이거 항상 성립한다 이 말이에요. 항상 성립한다. 어디서 성립한다? 이 번 구간에서 항상 성립한다. 이 번 구간. 이 번 구간에서 항상 성립하기 때문에 답은 뭐가 돼야 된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아져야 되겠다. 그 다음에 삼 번 구간에서는 둘 다 플러스죠. 둘 다 플러스니까 둘 다 절대값이 이렇게 빠져서 나온다. 이렇게 된다. 그렇지? 그래서 삼 이렇게 해서 x가 얼마가 된다? 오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보다 작거나 같은데 삼 번 구간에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삼 번 구간에서 해줘야 되기 때문에 답은 이 이상 오 이하 이렇게 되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러면 답을 잘 적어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찾았고 이렇게 찾았고 이렇게 찾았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보자 이 말입니다. 효성여고 전체에서 안경을 쓴 사람 찾을 때 일 학년에서 찾고 이 학년에서 찾고 삼 학년에서 찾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전체에서 찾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세 개를 갖다가 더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인마도 되고 인마도 되고 인마도 돼줘야 되니까 구하는 답은 얼마나 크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에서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오 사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요 맨 마지막 문제 좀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한번 풀어보고 두 번 풀어보고 해서 자기가 풀 수 있을 때까지 반드시 풀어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수업 시간에 다뤄보긴 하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여러분들이 푸실 수 있어야 됩니다.